아니 할 말은 없고 진짜 좋고. 향기 없으니까 할 말이 없겠지. 야 이씨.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ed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다가와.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비천 친구들이랑 망년회 겸 모임이 있어가지고 부산으로 갑니다. 부산 기장으로 갑니다. 근데 이렇게 11명이 전체 다 모인 게 굉장히 오래됐는데 몇 년 만에 다 같이 뭉쳐서 오늘 놀 것 같습니다. 일단 감사합니다.
This train is for Dadaepo Beach. Dadaepo Beach. Thank you.
저는 교대역에 내려가지고 동해선 타고 송정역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 송정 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1시간 정도 일찍 도착해서 바다 좀 구경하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뭔데 춤 다가와 다가와 맞나?
다가와 다가와줘 baby. 내게 와 내게 와줘 baby.
2층이 좋나?
일단 4명이지.
우리 거의 비천 그거 할 때 첫 만남은 니데.
맞네. 안녕하세요. 4명.
지금 돼요? 수희랑 온다.
아, 수 빨리 왔노?
빨리 왔네.
오케이.
수요일이랑 또 누구지? 해누.
고생했어 온다고. 근데 그 윗지방은 밑에도 춥지? 아,
뭐라고?
윗지방은
밑에는 뭐 어디고? 아랫도리.
낮에도 낮에.
낮에도 춥지.
얼굴부터.
몬토스트 모아야 된다. 카페 안 된다.
그놈의 문토스 몇 번 더 얘기할 건데 오늘.
아,
진짜 여기 와가지고 10번 이상 얘기했다.
아니 나중에 밥 먹고 들어갈 때 토스트 약간
욕이 너무 많아가지고 편집 못하겠다.
나올 게 별로 없지?
뭐 한 사람 얘기할 때는 다 욕이니까 다 잘라야 돼.
일단 씨발 한잔 하자.
오케이 씨발.
그래 씨발 여기 편집됩니다 씨발.
이 정도로 욕은 괜찮잖아.
아니 괜찮지.
마지막에 내 혼자 벤치에 쓰러져가지고.
근데 확실히 얼굴이 조금 그 돌아오니까 괜찮네.
아 그때는 진짜
한 요 정도 유지해라.
지금 75kg.
요 정도 유지 못한다. 다시 또 팍 올라간다.
맞지 맞지.
아 근데 운동해야 돼.
뭐 운동해봤나?
집 앞에 헬스.
아씨.
집 앞에 헬스장 이제 졸라 귀찮다 이제. 어떻게 그래 갔는지 몰라.
나중에 우리 계모임에서 한번 하자. 쇼미더바디처럼.
아 좋지.
알지?
배 들어갔네 확실히 식단
100% 전부 다 배불뚝이가 나온다.
내 처음 시작했을 때 배때기 보면 나도 존나 많이.
그것도 웃기지 않겠나.
그대로.
사진 작가가 웃겠다. 바프 찍으러 왔는데.
처음에 배 이마에 났어.
이런 새끼 처음 봤다.
호박전 오랜만이네.
집에서 아무도 안 해주지.
아니 아무도 안 해주지.
호박 키우신 거예요?
이거 안에 숟가락으로 긁어야 되잖아. 긁어갖고 이거 해야 되는데.
맛있다 맛있다.
애들 오면 청소하면 되겠네.
아 요는 두 명.
두 명인데 요서 한 명이 이제 묵다가 여기로 갈 거예요.
셋. 그러면
그거는 소자 하나 해주십시오.
소자 하나 줄까? 7명이라
아 여섯.
왔스.
인증해야 된다. 경고 때려야 된다.
에이.
우리 거가.
부대 개. 정확하게 기억난다. 시선 좀 돌려달라. 야구리 좀.
남부동인
달에 못 이겨서 이런 건 절대 하면 안 돼. 네가 네 확신을 섰을 때 하는 게 맞아.
예속에서 절대
그게 맞지만 그래도 그냥 얘기하는 거야.
기다 뭐 없다. 아 이건 언제 출발하십니까?
은인이지 않니?
아이고야 뭐 그 저 회장님
술 안 먹고 그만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또 올게요.
수고하세요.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일을 하고 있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알아요. 그대 해야 할 일 많이 남았다는 걸.
어.
그대 지금 무슨 생각하며 노트북을 여나요? 나와 놀고 싶은 마음은 없나요?
짧은데 어쩔 끼고.
만족하다.
알아요. 그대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죠.
너무 냉정하나 표정이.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1억이야.
와, 미쳤다 이거 view. 아이씨.
놀자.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아, 당구 못 친다.
신들린 네 손가락.
야, 마실 거 지금 주문 받을게.
그러니 한 번만
아, 뭐?
놀자.
아이스네. 범수야, 동생이 뭐만 시킨대?
나?
나 아하에 샷 하나 추가해주세요. 아, 그냥 아 맞아.
나 그냥 아.
아이씨.
놀자. 나와 신나게 놀고 남은 일 하자. 가끔은 손가락도 좀 쉬어야지. 무심하게 매정하게 나와 네 손가락에게 1억이야.
PK PK.
나시 나시.
놀자.
야라 나시 나시.
나와 웃으며 놀고 남은 일 하자.
하루 종일 하루 종일.
그래도 네 실력은 정말 끝내주잖아. 내가 알아.
어,
신들린 네 손가락.
아니,
그러니 한 번만
어?
놀자.
이 새끼 술 안 먹었다고.
술이 많이 먹다.
야, 집게 몇 개 가온나? 참기름 종지 좀 가온나? 씨발 이거 사람.
진단 다 먹다. 야, 내가 뭔지 알아야 돼.
내가 안다. 내가 안다. 내가 안다. 내가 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된다.
어.
된다.
자,
물 좀 내놔. 흉터 남아있다 아직. 왼손 1번 거의 흉터 생겼다.
오른손 2번.
근데 50대 50 찍어도 뭐.
메디파 핏줄 붙어 있었어.
야, 물이 없노.
바로 이거 보면 바로
빼고 다 먹는 것 같다. 친구들 한잔 하자.
스타트 한잔 하잔다.
먹자 먹자.
지랄 김에 한잔 하자.
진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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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참
야, 콜라 똑같다 지금.
진짜다. 진짜 오랜만에 모였는데 다 같이 모여줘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 하루 재밌게 놀다 갑시다.
예.
오케이!
오케이!
아.
아허이. 위에 있어요, 위에.
아니, 난 나오면 안 돼.
아이, 내년에도 건강하고 돈 많이 벌어라.
살살 먹래.
야, 니가 빨리 먹어라. 야, 해장 총무 뭐 우리 야, 나 홍철이 기다리는데.
해장 총무가 그릇을 처먹어야지.
야, 회장 총무 러브샷 한번 가자.
야, 홍철아 뭐하노?
아니, 할 말은 없고 오랜만에 봐서 너무 좋고.
향기 없으니까 할 말이 없겠지.
야, 이씨.
찰지다.
사실
다시 다 버스.
다 힘든데 좀 힘내자.
아, 미안하다, 이구나.
파이팅 할게.
예?
근데
야, 이건 해야 돼, 이건 해야 돼.
3등 게임이래.
3등 게임이다.
야, 노란 거 걸리면 10만 원 이래 말이지.
아니,
빠진다고. 빠지는 거야. 최종 한 명이
손을
자,
지금 3등 게임.
4명 이제.
네, 하나, 둘, 셋.
아니, 여기 빠졌잖아. 빠졌다, 이씨.
하나.
빠지라.
빠지고.
아니, 3등이야.
이거 3등.
이거 3등 게임이야.
하나. 바로 꼽아주지.
하나, 하나, 둘, 셋. 야, 15초는 페라.
3등 바로 빠지는 거다.
페라.
야!
둘, 셋. 여기서 길이 빠지면 이제 신고해야 된다 이거는.
야, 이 X들아. 야, 이 X년아. 야, 이 새끼야.
야, 준비해라.
Let's go! 가위바위보!
직이네, 동아대.
아저 좋네.
살아있기 때문에 회로 해 드셔도 되고 버터구이로 해도 되고.
그렇지. 오케이, 버터구이 먹자. 버터구이 먹지 뭐.
아, 이쁘다.
찍었다.
조금 더 있어요.
아니, 회로도 먹는다.
피가.
어? 모르겠다니까 티가 뭐. 제이가 뭐가 나 솔직히 막 듣기 들으면 모르겠다.
이 피다 그냥.
장난이다.
좋다.
너무 좋더라.